갑자기, 갑자기, 갑작스럽다, 갑작스럽다. 갑분싸, 갑분싸, 갑분띠, 갑분띠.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진다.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진다. 각, 각, 갑박, 갑박. 갑각류, 갑각류. 갑골문자, 갑골문자. 갑남을녀, 갑남을녀. 갑년, 갑년. 갑부, 갑부. 갑상선, 갑상선. 갑상선 기능 부전증, 갑상선 기능 부전증. 갑상선 기능항진증, 갑상선 기능항진증. 갑옷, 갑옷. 갑충, 갑충. 갑판, 갑판. 목갑, 목갑. 갓, 갓. 갓 쓰고 양복 입는 격, 갓 쓰고 양복 입는 격. 갓 쓰고 자전거 탄다. 갓 쓰고 자전거 탄다.